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룹 크래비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룹 크래비티가 9인 9색 슈트핏을 선보였습니다. 크래비티는 지난 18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첫 정규 앨범 파트 1 The Awakening Written in the Stars의 타이틀곡 가스 페달 슈트 댄스 비하인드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크래비티는 세련된 비주얼과 시크한 매력을 돋보이게 하는 black and white 슈트 차림으로 가스 페달 퍼포먼스를 선보여 색다른 분위기를 자아냈는데요. 특히 크래비티는 흠잡을 데 없는 슈트 자태를 드러내며 칼군무를 펼쳤고 더욱 완벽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 꼼꼼하게 모니터링하는 모습으로 프로페셔널한 면모까지 드러냈습니다. 슈트에 이어 하네스 착장도 선보인 크래비티는 다채로운 소화력을 보여주며 또 한 번 팬들을 심쿵하게 만들었는데요. 또한 쉬는 시간에는 서로의 사진을 찍어주거나 물병 세우기 게임을 하며 진지함과 유쾌함을 넘나드는 매력을 발산하기도 했습니다. 초동 판매량 10만 장 이상으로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하며 첫 정규 앨범 파트 1 활동을 성황리에 마무리한 크래비티는 끊임없는 콘텐츠 공개를 이어가며 공백기 팬들의 아쉬움을 달래주고 있습니다. 이색적인 콘텐츠로 화수분 같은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크래비티는 계속해서 활발한 활동으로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크래비티가 청량함이 가득한 소년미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크래비티는 지난 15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첫 정규 앨범 파트 1 The Awakening Written in the Stars의 수록곡 다이빙 셀프캠 버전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는데요. 앞서 크래비티가 타이틀곡 가스페달로 카리스마의 절정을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여행의 설렘을 담은 다이빙을 통해 싱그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뮤직비디오 속 크래비티는 넓은 잔디가 펼쳐진 곳에서 애교 넘치는 모습은 물론 장난기 가득한 아홉소년의 모습으로 미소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크래비티는 이번 다이빙 뮤직비디오를 직접 촬영하며 더욱더 자연스러운 매력을 드러내는가 하면 캐주얼한 스타일링 속 내추럴한 모습으로 훈훈함까지 뽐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4세대 K-팝의 주역 크래비티가 K-팝 레이더 이달의 아티스트에 선정되었습니다. K-팝 레이더는 지난 16일 크래비티의 가스페달 뮤직비디오가 공개 72시간 만에 1천만 뷰를 넘어섰다며 4세대 K-팝을 이끌어갈 리더임을 입증한 크래비티를 이달의 아티스트로 선정했는데요. K-팝 레이더는 지난 8월 발매한 My Turn 뮤직비디오가 1천만 뷰 달성까지 30일이 소요됐지만 이번 가스페달은 단 72시간 만에 1천만 뷰를 달성했다며 이는 전작 대비 무려 9.8배 빨라진 속도라고 선정 이유를 전했습니다. 뮤직비디오뿐만이 아니라 SNS 팬덤 지표 역시 눈에 띄었는데요. 크래비티의 공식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8월 한 달간 약 4만 명의 팔로워가 증가하며 누적 110만 명을 돌파했고 스포티파이 팔로워 또한 15,236명의 증가량을 보이며 20만 팔로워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실제 K-팝 팬덤을 위한 앱 서비스 블립을 통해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팬들이 직접 뽑은 최고의 무대 의상에는 지난 8월 29일 방송된 인기가요 무대 의상이 73.1%의 지지를 받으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이번 이달의 아티스트는 지난달에 이어 SKT의 메타버스 앱 서비스인 이프렌드를 통해 발표가 되었는데요. 지난 10일 진행된 K-팝 레이더 이달의 아티스트 발표회에서는 이달의 아티스트 크래비티 발표와 함께 멤버들의 소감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을 통해 멤버들은 이게 다 우리 러비티들이 가스페달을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이다. 보내주신 러비티들의 응원과 사랑 쑥쑥 받고 더 성장하는 아티스트가 되겠다며 선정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K-팝 레이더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는 이달의 아티스트로 선정된 크래비티의 선정 소감과 성장 그래프를 포함한 모션 그래픽 영상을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크래비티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크래비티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